그게 아니고 아니요, 안녕하지 못한대요. 그러면 그러나 사실은 이 적어도 성도의 교제는 안녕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죠. 안녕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를 오는. 안녕하면 골프장에 갔을 거예요. 뭐 놀러 가든 뭐 휴가를 가든. 근데 안녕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를 나오는. 그걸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러니까 셀에 나오는 교인, 교회에 나오는 교인은 뭔가를 찾기 때문에 오고 있는 거예요. 뭔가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뭔지는 잘 몰라요. 엘리사도 몰랐어요. 엘리사가 27절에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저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가만두라. 그 중심에 괴로움이 있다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그러니까 엘리사도 몰랐어요. 엘리사의 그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도 몰랐어요. 하나님이 숨기셨다 그랬어요. 왜 숨기셨을까? 때로는 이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밖에는 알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물어보셨잖아요. 내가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누가 나를 만졌느냐? 내가 이 일 해줄 수 있는 것을 내가 믿느냐? 이런 예수님이 왜 이런 질문을 하셨느냐? 이 질문 없이도 알 수 있지만 그러나 대화를 통해서만이 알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로봇이라면 그냥 서로 원격으로 이 데이터를 주고받아서 대화 안 해도 뭐 저쪽에 지금 배터리 레벨이 55%, 뭐 지금 영육간에 심히 피곤한 중, 지금 휴식이 필요함, 띠띠 띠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원격으로 이 microwave를 주고받아 가지고 상태를 파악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인격적인 존재는 서로 주고받고 그 주고받는 것이 어떤 그 기계적인 것이 아니고 인격의 만남을 통해서 이 주고받게 만드셨다는. 이건 어떻게 보면 그 인간과 하나님이 갖고 있는 이 공통점입니다. 하나님도 인격체이시고 우리를 인격체로 만드셔서 우리가 서로 이 교통하는 것도 기계적인 게 아니고 본능적인 게 아니에요. 짐승처럼.
짐승은, 개들은 서로 만나면 냄새부터 맡잖아요. 예, 그 이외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서로 열심히 냄새 맡아요. <laughs> 그건 본능적인 방법으로 파악하는 거예요. 본능적인 차원에서. 그러나 인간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 그 본능적인 차원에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만나면 누가 더 강하냐, 누가 더 힘이 세냐, 누가 골목대장이냐, 이런 서로 만나면 누가 더 힘이 있느냐, 이런 것부터 생각을 한다든가, 아니면 저 여자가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여자의 마음을 얻을까, 이런 아주 굉장히 그런 그 본능적인 차원에서 이제 우리가 하는 면도 있지만, 그러나 인격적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자 하고 내 마음에 있는 것을 상대방에게 말하고, 그러면서 이제 서로 그 감정을 주고받고 서로 좋아하고 또 친해지고, 이것은 여러분 그 인격적인 것이지 기계적인 것이라든가 본능적이라든가 그런 게 아니에요. 남녀의 관계도 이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남자든 여자든 그들이 가장 만족스럽고 또 서로에게 복이 되고 서로에게 유익이 되고 서로 그 원하는 그런 관계는 어떤 그런 그 본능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렇게 아는 거에서 끝난다면 남자도 여자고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허무함을 느끼고 그것으로 만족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친밀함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차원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 정서적인 교류와 대화와 서로 또 신뢰와 이런 인격적인 면이 있죠. 사람과 사람 사이도 그렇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도 인격적입니다. 왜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느냐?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 사람과 짐승은 가축, 목장을 한다든가, 돼지를 키운다든가, 말을 키운다든가, 소를 키운다든가, 이럴 때는 힘으로 다스려야죠. 예? 채찍질을 하고, 끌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원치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을 때는 그거를 원치 않으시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님이 그들과 대화하시지 않습니다. 대화라는 것은 대화가 전제하는 것이 인격적인 관계죠. 대화. 가인과도 대화하셨어요. 그 범죄한 사람과도 대화를 하신 것을 보면 이 범죄자라고 하더라도 그 인격을 무시할 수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귀신 들린 자와도 대화하셨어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에게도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든가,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귀신 들린 사람을 그 짐승 취급하지 않았어요. 예, 그 사람은 짐승처럼 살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을 짐승처럼 취급하지 않고, 그래서 귀신이 나간 다음에 그 남자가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 있었다라는 말은 그 잃어버린 손상된 인격을 회복시켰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여성에게 엘리사가 자기가 그런 은사, 투시의 은사, 예언의 은사가 있지만 하나님이 그거를 통해서 알려주지 않고 결국은 대화를 통해서 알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을 찾아오는 사람, 여러분을 찾아온다는 것은 여러분에게 도움을 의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찾아오지 않습니다. 찾아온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귀중한 것입니다. 저는 성도들이 주일날 새벽 기도회든 예배 때마다 오는 것을 보면 즐거워요. <laughs> 즐겁다기보다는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르네. 정말 청승맞은 노래입니다. 어떻게 그런 노래가 있을 수 있는지, 어떻게 그런 노래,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노래를 가급적 부르면 안 돼요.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찾아오는 사람이 없으면 찾아가면 되지. 왜 누가 찾아올 것을 그렇게 청승맞게 기다리고 눈물만 흐릅니까? 그건 또 바위 고개 언덕을 홀로 넘자니 얼마나 그 슬픈 감정입니까? 님이 떠나갔기 때문에 옛날에는 같이 넘었는데 이제 혼자 넘는다. 아주 슬픈. 그러면 넘지 말든지 <laughs> 아니면 누구를 찾아가서 같이 넘든지. 이런 아무튼 그 성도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거, 그래서 제가 창밖으로 이렇게 내다봅니다. 예배 시작하기 전에 아마 여러분 모르실 겁니다. 제가 창밖으로 이렇게 설교 준비하다가 이렇게 밖에 내다보고, 뭐 누가 오는구나, 뭐, 아, 저 사람들이 부부구나, 뭐 이런 식으로, 저분이 시어머니인가 보다, 저 젊은이가 저 집 딸이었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그 아주 그 호구조사하는 것 같아요. 예, 그 특별히 뭐 중고등부 예배 전에 이렇게 보면은 그 애들이 이제 차에서 내리는 걸 보고, 저 애가 저 집 애였구나, 아, 뭐 이런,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모르잖아요, 사실. 모르니까 모르고 그냥 교회에서 뭐 야단을 쳤다 그러면 이제 큰일 나죠. 부모가 누군지를 알고 야단을 쳐야지. <laughs> 야단을 칠 때도 부모가 누군지를 알고 야단을 쳐야지. 그러지 않고 그냥 야단 쳤다가 이제 나중에 부모가 시험을 든다든가 그러면 안 되지요. 예. 그리고 알면 더 책임 있게 야단을 칠 수 있죠. 알면, 예? 야, 니네 아빠 엄마의 체면을 봐서라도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쟤는 부모가 교회는 안 나오고 애만 보내나, 도대체 애가 교회 와서 어떤 식으로 그 행동하는지를 부모가 알고 있나, 뭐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근데 온다는 것은, 일단 온다는 것은 여러분 여기에서 영적인 권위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권위라는 말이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한동안 별로 안 좋게 느껴졌지요. 그러나 권위라는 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Spiritual authority. 사람들이 영적인 지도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뭐 사랑, 뭐 친절, 뭐 관심 이런 것을 다 원하지만 영적인 권위가 없으면 자기에게 절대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찾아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권위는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군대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단장은 사단을 통솔할 만한 권위가 있습니다. 소대장은 소대를 통솔할 수 있는 권위가 있습니다.
그 권위는 그 레벨은 다를지 모르지만 그러나 종류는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영적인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 여성이 찾아오는 거예요. 당연히 도움을 받을 줄로 믿고 찾아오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이 스스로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의 영적인 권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이상 아니, 그 이하도 아니고. 네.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의 영적인 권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소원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할 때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비가 됐을 때, 하나님이 정하실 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 젊은 신학생 시절에 하나님이 저에게 많은 영적인 권위 주시기를 구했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때는 훈련받는 기간이고 또 이 노하우가 없는, 경험이 없는 상황에서 영적인 권위만 갖게 되면 제가 그걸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필요한 만큼의 영적인 권위를 주십니다. 제가 전도사였을 때, 또 전임 전도사였을 때, 부목사였을 때, 담임 목사가 됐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권위가 다 달라요. 목사도 자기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요즘에는 여기저기서 많이 안수를 받고 안수를 빨리 주는 교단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의 안수도 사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받지 못합니다. 이게 이 과정에 얼마나 많은 그런 그 암초와 시험과 테스트가 있는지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도중에 그만둡니다. 도중에 그거 지속하지 못합니다. 네. 하나님이 영적인 권세를 주시는 만큼 우리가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의 그 계급이라는 말은 그 좀 귀족적인 그런 계급을 암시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것이지만 군대에서는 랭크라는 게 있어요. 이게 계급이에요.
계급, 예? 소위 그 장교에서는 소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별 4까지 그게 다 계급이지요. 영적으로도 계급이 있는데 이 계급은 어떤 그런 그 계급 사회로서 어떤 엘리트와 그런 그 특권을 자랑하기 위한 게 아니고 이 하나님이 그 교회의 질서와 당신이 맡기시는 일의 분량에 비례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슨 드러나는 그런 계급은 당연히 없지요. 당연히 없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존재합니다. 어르신들, 교계 어르신들, 그분들은 이 당신이 목회하는 교회의 그 범주를 벗어나는 권세를 소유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목회를 하고 담임을 하고 있지만 교계에서 이제 그분들을 인정해서 이런 단체 연합 집회라든가 다른 교회 집회라든가 이런 때에도 그분들을 모시고 그분들의 메시지와 또 그 신앙이 널리 이렇게 그 교회 그 담을 넘어서 다른 데까지 이렇게 뻗어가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그 어른들이죠. 네, 어른들입니다. 이제 그거를 영어로 translocal이라고 그러는데, translocal. Local이란 말은 지역이란 말이에요. 지역교회라는 얘기죠. Translocal은 지역교회의 범주를 넘어간다는 얘기. 사도들처럼 자기 교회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널리 영적인 그 리더십을 행사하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계급이지요. 이건 사람이 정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제 당신의 교회를 열심히 목회하는 그런 분들이 있고 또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평신도와 목회자의 구분을 떠나서 평신도들 중에도 이런 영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컨대 지미 카터 미국 전 대통령 같은 사람, 그 사람은 평신도입니다. 미국 침례교 집사입니다. 침례교에는 장로가 없어요. 집사만 있는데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목회자는 아니지만 크리스찬으로서 상당한 도덕적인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도 영적인 권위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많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도덕적이고, 테레사 수녀 같은 분도 사실 성직자는 성직자지만 신부가 아니고 여성이지요. 수녀지요. 그러나 그 영향력, 이 영적인 권위는 대단한 것이죠. 이런 영적인 권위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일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몸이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고 세금에 문제가 있으면 세무사를 찾아가는 것처럼 영적인, 그 영적이라는 것이 반드시 신앙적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일, 그 일을 위해서는 결국은 영적인 권위가 있다고 본인이 생각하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본인이 그것을 인정해. 그 당사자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인정해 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성도들에게 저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고 저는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런가비요 이게 아니고 성도들이 그걸 느껴야 되는 거예요. 예? 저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저분은 믿음을 도와줄 수 있고 이걸 본인들이 인정을 해야 찾아오고 자기 발로 찾아오고 빈손으로 오지 않고 헌금까지 합니다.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일입니다. 와, 어떻게 보면 대단한 일. 이게 억지로 되는 게 아니죠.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그 엘리사에게 우리가 배우는 것은 엘리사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안 보여주고를 분별할 수 있었어요. 이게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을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여성의 중심에 괴로움이 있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안 보여주실 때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보여주실 때도 분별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보여주실 때도 알고 안 보여주실 때도 알아요. 만약에 엘리사 같지 않았다면은 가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보여주셨는데 보여주신 척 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게 어떤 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보여주시는 척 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가 어떤지를 알기 때문에 안 보여주시는 것도 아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침묵을 분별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이 어떤 것인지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감동이 없는 것도 아는 거예요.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느껴봤기 때문에 은혜가 안 되는 것도 알아요. 은혜가 아닌 것. 오늘날 그 목회자, 영적인 지도자의 그 윤리, 의사에게도 윤리 코드가 있고 법조인들에게도 윤리 코드가 있어요. 목회자들, 영적인 지도자들에게도 윤리 코드가 당연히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았는데 하나님, 그러니까 이제 그 엘리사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았는데 보여주신 것처럼 척하게 되면 그게 뭐냐면 인위적인 사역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여줬는데 보여주신 척, 내가 아는 척, 내가 그 이유를 뭐 파악한 척, 척하는 거죠. 흉내내는 거죠. 인위적인 것이 되어버려요. 인위적인. 성령이 아닌 인간의 방법으로 사람을 돕는 것이죠. 인위적인. 목회자의 윤리코드에 반드시 집어넣어야 되는 것은 인위적으로 하지 말아라. 인위적으로 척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안 보여줬으면 안 보여줬다 그래라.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침묵한다 그래라. 침묵하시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하지 말고, 하나님이 아직 허락하지 않았는데 허락한 것처럼 하지 말고, 인위적으로 하지 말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